안녕하세요. 이은영티비의 이은영입니다. 이은영티비가 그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힘입어서 이제 곧 십만 구독자 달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더 좋은 양질의 컨텐츠 제공을 위해서 어, 멤버십 제도를 운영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멤버십 제도는 어, 후원 제도입니다. 제크와 콩나무에서 아이디어를 따와서 영과 마법콩 어, 금화자루, 영과 마법콩 황금알닭, 영과 마법콩 블루하프 이렇게 삼 단계로 멤버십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이은영TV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정말 <laughs> 가슴 졸이면서 지켜봐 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렇지만 앞으로 또 이십만, 삼십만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어, 후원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더 큰 그 유튜버로 성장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멤버십 제도에 어, 힘을 보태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하게 되면 음, 공개 토크 콘서트를 할 예정인데요. 그때 어, 우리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어, 뜨거운 마음으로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꼭 가입해 주세요.